부산교육뉴스 두 번째 코너 정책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습 정서적 결손의 회복을 위하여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맞춤형 교육 회복 프로그램인 THE배움 프로젝트를 실시합니다. 이 프로젝트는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 해소를 위한 학력 회복 프로그램, 또래 학생 간 사회성 결손 회복을 위한 정서 심리 안정 프로그램, 학생 자존감 향상과 신체활동 활성화를 위한 학습 동기 강화 프로그램의 세 개 과제로 운영하는데요. 내년 이월까지 학교 실정에 맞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모든 학생들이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THE배움 프로젝트가 앞장서겠습니다. 다음은 시월 이십오일 독도의 날 기념 부산 청소년 독도탐구 한마당 우수작품 전시 소식입니다. 부산시교육청은 코로나십구로 현장 탐방이 어려워지자 자율활동을 통한 독도탐구 영상을 제작하고 우수작품을 메타버스 독도에 전시하는 방법으로 독도탐구 한마당을 개최합니다. 학생들이 독도의 역사와 지리, 해양 생태계 등 여러 가지 주제로 탐구활동을 하여 만든 브이로그 영상, 독도 홍보물 등 개성이 묻어나는 다양한 작품을 전시하는데요. 메타버스를 활용한 부산 청소년 독도탐구 한마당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